오늘도 안녕하세요. 이재명 정부가 한미정상회담에서 핵추진 잠수함 승인 성과를 얻어내며 큰 화제를 불러 모으고 있습니다. 이는 여론에서도 긍정평가가 압도적인데요. 이재명 대통령이 경주에서 열린 APEC 정상회담에서 핵추진 잠수함의 연료를 공급받을 수 있도록 트럼프 대통령께서 결단해 주시면 좋겠다고 하자 트럼프 대통령이 곧장 자신의 SNS에 한미군 사동맹은 어느 때보다도 강력하다라며 그것에 기반해 나는 그들이 현재 보유한 구식이고 기동성이 떨어지는 디젤 잠수함 대신 핵추진 잠수함을 건조할 수 있도록 승인했다 라고 화답하면서입니다. 현재 핵추진 잠수함을 운용하는 국가는 미국, 중국, 러시아, 영국, 프랑스, 인도가 있으며 호주와 브라질이 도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군사력이 있는 소수 국가들만 운용 중이라는 것인데요. 5년에서 10년 정도면 핵추진 잠수함을 개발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기존 언론이 만든 고정관념을 깨부숴야 한다는 겁니다. 보수를 참칭하며 북한 타령으로 연명해오고 있는 사대주의 수구정당인 국힘당이 안보 분야에 능하다는 그런 관념을 줄곧 심어주고 있는데 정작 민주정부가 안보 분야에 있어서도 훨씬 성과를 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도리어 안보를 그렇게 강조하며 시민들에게 입틀막을 시전하던 군사 독재 정권 시절 북에서 무장공비가 대거 남쪽으로 내려오는 일들이 얼마나 흔했습니까? 게다가 남쪽으로 땅굴까지 파고 들어오지 않았습니까? 주정뱅이 정권 때도 북에서 계속 오물풍선이 날아오면서 많은 시민들이 피해와 불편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휴대폰에서 시도 때도 없이 울려대는 삐익 소리는 말할 것도 없고요. 안보는 전쟁이나 테러 등의 위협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하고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도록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그들이 외치는 안보는 즉 자신들의 안보를 지키는 것이었으며 자신들의 만행을 덮으려고 시민들을 입틀막하려는 그런 구실에 지나지 않았던 것입니다. 군사 독재 정권 그리고 그 뿌리인 국임당이 안보에 유능하다는 것은 완벽한 헛소리인 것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대선 전 오래된 이념이 아닌 실용주의를 강조하면서 민주당은 진보정당이 아닌 중도보수 정당임을 강조한 바 있습니다. 이는 즉 제자리를 찾아가야 한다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민주당의 뿌리를 구성하고 있는 이들 역시 공산주의를 배격하는 진짜 보수 우파 아니었습니까? 그럼에도 반북 타령으로 공포밖에 조장할 게 없었던 이승만 정권이나 박정희 전두환 등으로 이어지는 독재 정권들은 그런 민주당 인사들까지 북한을 추종하는 세력인 것처럼 몰아갔죠. 이는 자신들이 궁지에 몰릴 때마다 쓰던 수법이라 할 수 있겠는데 단지 자신들의 안보만을 지키기 위한 만행이었다고 하겠습니다. 민주정부가 안보에 있어서도 훨씬 압도적이라는 그런 성과와 이미지를 이번 핵추진 잠수함 도입으로 심어줌과 동시에 보수 우파의 자리를 되찾아가는 그런 과정에 있어 큰 계기가 될 것으로 봅니다. 다양한 정당들의 스펙트럼이 넓은 유럽 기준으로 보면 민주당은 완벽한 보수 우파라고 할 수 있지요. 범민주 지지층 역시 실제론 대부분 보수 우파 성향 아니겠어요? 사회 문화적으론 개방적이나 군사력 강화나 경제 분야 등에 있어선 보수적인 입장이 대다수 아니겠어요? 또 북한의 김씨왕조 독재는 말할 것도 없고 중국 공산당의 독재를 비롯한 모든 독재 체제에 부정적이지 않습니까? 고정관념에 젖어 특정 이념을 신봉하는 이들도 거의 없고요.
반대로 국임당 같은 부류는 보수 우파는커녕 극우라고도 절대 붙여선 안 될 그럴 집단 아니겠어요. 일반적으로 극우는 자기 민족이 제일이라 외치는데 국임당 부류는 한민족의 역량을 깎아내리는데 급급하지 않습니까? 일제강점기가 있어서 경제발전을 할 수 있었다는 뉴라이트 사관에 찌들어 있는 것만 보더라도 시민들의 저력을 개무시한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게다가 툭하면 베네수엘라 타령까지 해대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지도 될 수도 없지만 맨날 나라 망하라고 고사를 지내는 거 아니겠어요. 또 안보에 있어서도 전시작전권 환수를 온몸으로 막아서는 등 외세에 의존하려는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니 극우라는 호칭도 적절하지 않죠. 게다가 내란 사태까지 일으켜 수십 년 전 과거로 돌아가려는 북한 김씨왕조와 다름없는 독재체제를 구축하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들에겐 수구종북이라는 호칭이 적절하지 않겠어요? 그 열렬한 추종자들 역시 독재자의 우호적이니 북에 가면 김씨왕조에 제일 충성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저들에게 보수니 우파니 그런 호칭은 절대 붙여서는 안 될 것이며 빼앗아서 제자리에 가져다주는 것이 좋을 수밖에요. 이런 핵추진 잠수함 도입을 계기로 제자리 찾아주기 운동이 계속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범민주 지지층 역시 우리가 보수 우파라고 외쳐야 하지 않겠어요? 한편 보수들 입장에서 더욱 우호적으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핵추진 잠수함이 어떤 것인지 간단히 정리해보겠습니다. 잠수함은 추진 방식에 따라 핵추진 잠수함과 디젤 잠수함으로 구분됩니다. 한국에선 아직 디젤 연료로 추진 동력을 얻는 재래식 잠수함을 사용해 오고 있는데요. 핵추진 잠수함은 핵에너지를 만들어주는 원자로로 추진 동력을 얻습니다. 핵추진 잠수함은 재래식 잠수함보다 잠항 능력이 높아 중국이나 북한 측 잠수함을 추적하기 쉽다는 겁니다. 특히 가장 돋보이는 부분이 연속 수중 기간이 거의 무제한이란 점입니다. 승조원의 체력 그리고 식량만 뒷받침된다면 무제한 작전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디젤 잠수함이 연료 등을 보급받기 위해 수면으로 올라와야 하지만 핵추진 잠수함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먼 거리를 이동하는 데 있어서도 훨씬 유리한 것입니다. 게다가 잠수함의 속도는 빠르고 엔진에서 발생하는 소음도 적어 음파 탐지기로도 찾아내기 매우 어렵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적군에겐 상당히 위협적인 존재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전쟁 상황이 발생할 경우 적진의 바로 앞바다까지 은밀하게 이동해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즉 적군이 방어할 시간조차도 주지 않기에 아주 치명적인 위협으로 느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는 한국의 국방력 강화에 있어 상당한 자산이 될 수밖에 없단 겁니다. 이는 북한의 공격을 막아낼 수 있는 대표적 자산이 될 것이며 국임당과 주정뱅이 어게인을 외치는 부류가 그렇게 싫어한다고 떠드는 중국에서도 당연히 반길 리 없는 것이 바로 핵추진 잠수함이란 겁니다. 물론 당시 미국을 비롯한 주변국들도 반길 리 없었기에 비밀리에 추진할 수밖에 없던 것입니다. 김영삼 정부 이후로 핵추진 잠수함 개발은 시도돼 왔습니다. 그러다 자주국방을 더욱 강조한 노무현 정부 들어 구체화되는데요. 노무현 정부 초기 이른바 추진된 362 사업이 그 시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난 2003년 6월 2일 조영길 당시 국방부 장관은 노무현 당시 대통령에게 핵추진 잠수함 건조 계획을 보고했고 이는 즉시 승인됐는데요. 그 계획은 프랑스 핵잠수함 바라쿠다급을 모델로 한 한국형 핵추진 잠수함 세척을 2020년 전에 실천 배치한다는 것입니다. 당시 보고 날짜를 따서 362 사업이라 불리며 비밀리에 착수된 것이었습니다. 3조 5천억 원을 들여 핵잠수함 세척을 건조한다는 계획으로 2007년부터 건조에 착수해 2, 3년 간격으로 하나씩 건조해 실천 배치하겠다는 구상이었던 겁니다. 해군은 362 사업단을 비밀리에 설치해 계획을 추진해 나가고 있었으나 그런 국가기밀 사안이 2004년 1월 이것이 언론에 전격 보도되고 맙니다. 문제를 일으킨 건 역시 조선일보였는데요. 당시 해당 사안을 보도했던 기자가 군사 분야를 담당하고 있던 현 국힘당 의원 유용원이었습니다. 당시 보도 내용을 보면 군 당국이 일본, 중국 등 주변국의 안보 위협에 대처하기 위해 4,000톤급 핵추진 잠수함 수척을 2012년 이후 실전 배치하는 방안을 비밀리에 적극 검토 중인 것으로 밝혀졌다라며 당시 정부 고위 관계자의 국방부와 해군에서 지난해 5월부터 핵잠수함 독자 건조를 적극 검토 중인 것으로 안다는 내용을 전했던 것이죠. 그러면서 해군은 이를 위해 지난해 6월 30여 명 규모의 사업단을 설치, 구체적인 설계 및 건조 사업 추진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고도 강조했습니다. 이런 기밀 사안이 보도된 이후 당시 국방부는 결국 핵잠수함 개발을 부인하고 조직을 해체할 수밖에 없었고 핵추진 잠수함 개발 얘기는 오랫동안 등장하지 않게 됩니다. 20여 년 전 기밀사항을 보도한 당사자인 유용원의 이름이 이번 기회에 다시 주목받게 된 것입니다. 이에 유용원은 4일 CBS 김현정의 뉴스쇼와의 인터뷰에서 그때 엠바고가 아니었고 제가 취재해서 쓴 것이라며 그 이유는 이 핵잠수함 관련해서 군 내부에서도 좀 이른바 수상함파와 잠수함파가 입장 차이가 있었다. 그래서 이걸 기사화해서 공론화하는 게 추진 동력을 확보할 수 있겠다 판단을 했었던 건데 그 뒤에 제 의도와는 다른 파문이 일었다라며 송구하다는 입장을 전했는데요. 그러면서 그 뒤에 제가 무한 책임감을 갖고 핵잠수함 관련 세미나라든지 스티커도 만들어서 배포하고 기자 시절에 캠페인을 했었고 국회에 들어와서도 핵추진 잠수함이나 핵 잠재력 확보, 잠재력 확보를 위한 무궁화 포럼이라는 걸 만들어서 노력을 해왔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알려지면 국익과 안보에 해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사안을 언론에 공개한 것은 거의 스파이나 다름없는 이적행위 아니었던가요? 그래서 유용원을 향해 핵추진 잠수함을 망친 장본인이라는 질타가 계속 나오는 거지요. 당시 핵추진 잠수함을 만드는 데 있어 기술력 문제나 비용 문제 등도 있었기에 좌초된 이유가 보도 때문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겠지만 악영향을 미친 것은 분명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핵추진 잠수함은 문재인 정부 초기인 2017년 트럼프 1기 행정부에 요청했던 사안이기도 하지만 후속 논의는 진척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8년 뒤인 이재명 정부에서 드디어 승인된 것입니다.
이는 노무현 전 대통령의 자주국방을 제대로 계승한 것이라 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핵추진 잠수함 도입의 명분으로 북한과 중국을 거론하며 디젤 잠수함으론 북한이나 중국 측 잠수함에 대한 추적 활동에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면서 핵추진 잠수함이 한반도 해역의 방어 활동을 하면 미군의 부담도 줄어들 거라고 강조했습니다. 여기에 한미 조선업 프로젝트인 마스가의 영역을 핵잠수함 건조로 넓히는 것이 조선업 부활을 노리는 미국에도 유리하다는 입장도 전한 것인데요. 이에 트럼프가 흔쾌히 수락한 셈입니다. 이런 핵추진 잠수함 도입에 있어 입으로만 안보 타령을 해온 국힘당 입장에선 뭐라 트집 잡기 어려운 것입니다. 이는 조중동에서도 태클을 걸만한 것이 없는 것이니까요. 결국 국힘당에서 트집 잡고 있는 것은 핵추진 잠수함을 미국 펜실베이니아주 필라델피아에 있는 필리조선소에서 건조하기로 했다는 부분입니다. 국회 국방위원장인 성일종은 지난 2일 SNS 글에서 사실 이번 핵추진 잠수함 합의가 정말 국익에 도움이 될지는 의문이라며 이는 사실상 미국이 건조한 핵추진 잠수함을 우리에게 팔겠다는 뜻으로 매우 아쉬운 일이다. 우리는 핵추진 잠수함을 건조할 기술을 가지고 있는 나라인데도 우리가 건조하지 못하고 미국 것을 사서 쓰게 된 것이라고 반발했습니다. 게다가 주정뱅이 어게인을 외치는 최고위원 김민수 역시 핵추진 잠수함에 대해 성과로 볼 수 없다라며 핵추진 잠수함 건조를 필라델피아 조선소에서 해야 한다는 조건부 승인, 이는 이재명 정권에 대한 미국의 낮은 신뢰를 방증한다. 필라델피아 조선소 정상 가동을 위한 구기간도 상당하다라고 떠들었습니다. 정작 국힘 정권에선 핵추진 잠수함 개발이든 도입이든 시도조차 못한 주제에 평가절하하기만 바쁜 것이죠. 또 외교관 출신인 국힘 의원 김건 역시 최근 불교방송 인터뷰에서 핵추진 잠수함에 대해 실용 외교를 하신다고 해놓고 전혀 실용적이지 않은 외교를 하고 있다. 왜냐하면 이게 다 군사기밀에 관한 것이라고 공격했으며 디젤 잠수함으로는 북한이나 중국 쪽 잠수함을 추적 감시하는 데 한계가 있다는 이재명 대통령 발언에 대해서도 안보 문제에 대해서는 중국도 엄청 민감한데 우리도 이런 부분을 생각해야 한다라고 했는데요. 또 원내대표 송언석은 이재명 대통령이 트럼프에게 디젤 잠수함이 자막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북한이나 중국 쪽 잠수함 추적 활동에 제한이 있다라며 중국을 거론한 데 대해 중국을 불필요하게 자극한 외교적 실언이라 떠들었는데요. 국힘당에선 주정뱅이 아기한 타령하는 부류들을 필두로 그렇게 중국 씹어대기에 열중해대며 악의 축이 중국인 것처럼 매일같이 선동하고 있는데 이번엔 중국 눈치 보자고 하는 건가요? 이런 국힘당의 반응을 두고 송영길 소나무당 대표는 지난달 30일 오마이TV에 출연해 그렇게 국가안보 떠들어대더니 이거 하나 잘했다고 칭찬할 여유가 없느냐라며 당신들이 말하는 국가안보는 진정한 국가안보가 아니라 그냥 정치적 수사에 불과하다 느끼지 않겠나 라고 일갈했습니다. 그러면서 국힘을 지지하는 보수적인 분들조차도 조중동 사설조차도 정말 잘했다고 한다. 우리의 소원인 원자력 사용해결료 재처리 협상을 한다는 것은 보수 진보를 넘어 평가해야 할 일 아니냐. 이걸 평가도 안 하는 자들을 어떻게 정당으로 신뢰할 수 있겠나라고 질타했습니다. 다만 핵추진 잠수함에 있어 넘어야 할 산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핵추진 잠수함을 위해선 핵연료 확보가 필수적인데 지난 2015년 개정된 한미 원자력 협정은 핵연료를 연구용으로만 사용 후 미국의 승인에 따라 핵연료 재처리와 20% 미만 우라늄 농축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원자력을 군사적 목적으로 활용하지 못하도록 제한하고 있어 조정 절차가 필요하다는 점에서입니다. 트럼프가 핵추진 잠수함은 필리조선소에서 지어질 것이라고 한 부분 역시 아직 넘어야 할 산이라 할 수 있는데요. 현재 필리조선소는 한화그룹 쪽에서 보유하고 있어 국내 자본이긴 하지만 여기서 핵잠수함을 건조하려면 미국 정부가 필리조선소를 방위산업체로 지정해야 한다는 점에서입니다. 미국 방위산업체는 연방정부와 의회, 주정부의 통제를 받기 때문에 한화 측이 경영권을 온전히 행사하기 어려워질 수 있다는 겁니다. 또 필리조선소에서 건조된 잠수함을 수입하는 형식을 취해야 하기 때문에 건조 비용이 더 올라갈 수 있다는 점입니다. 또 필리조선소는 핵추진 잠수함을 지을 건조장이 마땅치 않은 상황이라 인프라와 인력을 배치하는 데 있어서도 적잖은 세월이 걸릴 것으로 전망된다고 합니다. 특히 미국 내에선 마땅한 조선 인력을 구하기 어려울 거란 얘기도 나옵니다. 필리조선소에서 건조하는 것은 시간도 오래 걸리고 제약이 많이 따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트럼프가 언급한 필리조선소 건조건에 있어선 그 부분까지 협상에서 얘기가 나온 것이 아니라는 것이 정부의 입장입니다. 안규백 국방부 장관은 5일 국방위 전체회의에서 건조 지역에 대해 어디 조선소다, 한국이다 미국이다 등의 얘기는 나온 바 없다라고 했습니다. 안규백 장관은 필리조선소에서 핵추진 잠수함 건조는 불가하다는 지적에 대해선 우리가 원자력 추진 잠수함에 대해 약 30년 이상 기술 축적과 노하우 연구를 해왔기 때문에 국내에서 건조하는 것이 합당하다는 입장도 밝혔습니다. 어디서 건조하는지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기에 국내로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국내 조선소는 이미 대형 잠수함 건조 경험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며 해군의 최신 잠수함인 장영실급은 필요시 핵추진으로 바꿀 수 있는 구조로 설계됐다고 합니다. 또 해당 사안이 미국 의회 동의가 필요한 사안이라는 지적에도 트럼프 대통령이 확실한 리더십을 갖고 영도적으로 추진을 한 사항이기 때문에 큰 틀에서 문제가 없다고 본다라고 했습니다. 특히 트럼프의 최측근인 피트 헤그세스 국방부 장관 역시 4일 한미안보협의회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승인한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해드린다라며 당연히 군 당국에서 최선을 다해 적극 지원하겠다고 했습니다. 국무부와 상무부, 에너지부 등과도 협조하여 설득을 하겠다는 입장 역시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 동맹의 능력이 강해지길 원한다라며 대한민국은 모델과 같은 국가다. 그러다 보니 한국이 더 강력한 능력, 최고 능력을 갖추는 것에 대해 마음을 열고 승인한 것이라고까지 강조했습니다. 이는 미국 안보와도 연결된 사안인 만큼 미국 의회에서도 반대할 명분 같은 것은 없지 않겠습니까? 이번 핵추진 잠수함 건을 통해 이재명 정부의 포지션을 확실히 중도보수로 잡아야 할 것이며 민주당 역시 그런 포지션으로 가야 하지 않겠어요. 그래야 왼쪽에 대중적인 진보정당이 들어서는 것도 더 수월해질 것으로 생각합니다. 물론 앞으로 가야 할 길은 멀겠지만 장기적으로 꼭 해야 할 과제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십시오.